안녕하세요 여러분, 앙찌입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하시면서 리스크 관리 잘 하고 계신가요? 주식 투자할 때 많이 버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게 잃지 않는 겁니다. 99번 잘하다가도 한 번 크게 잃는 걸로 큰 위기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시장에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로 강조하고 싶은 게 바로 분할 매매입니다. 분할 매매라는 건 투자할 대상과 금액을 정해놓고 여러 번에 걸쳐서 매매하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주식에 100만 원을 투자하고 싶을 때 한꺼번에 100만 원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50만 원, 30만 원, 20만 원 이렇게 나눠서 투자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 분할매수, 분할매도 원칙을 지켜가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마 분할매매가 왜 중요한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기 때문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왜 분할매매를 해야 될까요? 초보 투자자들이 하는 실수들의 대부분이 조급함에서 나옵니다. 주가가 오를 때는 더 오르면 어떡하지? 하는 마음에 급하게 전량 매수를 하고, 반대로 주가가 조금만 떨어져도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전량 매도를 해버리죠. 그리고 지나고 나서야 아, 좀만 더 기다려볼 걸 후회를 하게 됩니다. 한번 실수를 겪어보면 다음번엔 그러지 않을 것 같지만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물론 저도 그랬고요. 이런 실수가 반복되는 이유가 단순히 시장에 대한 경험이나 지식이 부족해서만은 아닙니다. 투자 경력이 수십 년 된 잘 알려진 투자 대가들도 시장 전망에 대한 의견이 다 제각각인데요. 즉, 그 누구도 꼭지를 알지 못하고 바닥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마도 이번 코로나 위기를 직접 겪으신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설마 여기서 더 떨어지겠어? 싶었는데 더 떨어지는 걸 직접 눈으로 보니까 그 무서움이 더 실감이 나더라고요. 내일 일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 판단이 틀릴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투자금을 조금씩 분할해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며칠, 몇 달에 걸쳐서 상황을 지켜보면서 방향을 확정할 수 있게 말이죠. 또 분할 매매는 시장 변동성과 함께 요동치는 투자자들의 마음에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아무리 내가 확신을 갖고 투자한 거라 해도 몇 날 며칠 계속해서 떨어지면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분할 매수를 하면 주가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괜찮아, 나는 총알이 더 남아있어. 침착하게 다음에 들어갈 타이밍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분할 매수를 했는데 다음날 더 올라버리는 경우가 있겠죠. 이럴 때 추가 매수를 하면 매수 평균 단가가 높아져서 수익률이 하락하는 거에 대한 아쉬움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그래도 여전히 나는 플러스 수익률 구간이라는 겁니다. 내가 고른 주식이 오르는 주식이 맞구나 라는 확신을 가지고 비중을 더 늘려나가면 되는 겁니다. 즉, 내려가면 내려가는 대로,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좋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분할 매수입니다. 분할 매도도 마찬가지겠죠. 내가 플러스 수익률일 때 일부 매도를 해두면 다음날 주가가 하락해서 수익률이 떨어지더라도 미리 조금이라도 팔아놓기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 다음날 더 오르게 되면 조금 아쉬울 수는 있지만 한 번에 다 팔지 않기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실천하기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은 방법이고, 효과가 크지 않을 것 같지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데 이만한 방법도 없습니다. 두 번째, 이제 저의 분할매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해당 종목을 총 얼마나 살 건지 매수 목표 금액을 정합니다. 그리고 몇 퍼센트씩 나눠서 살 건지 비중을 정해야 되는데요. 50%, 30%, 20% 이렇게 비율에 차등을 두는 방법도 있고 20%씩 5번 일정 비율로 나눠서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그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씁니다. 만약 좀 확신이 드는 종목이다, 한 50% 이상의 확률로 확신을 하고 있다 라고 하면 1차 50%, 2차 30%, 3차 20% 이렇게 피라미드형으로 분할 매수를 합니다. 반대로 확신이 50% 미만이다, 약간 망설여진다 라고 하면 1차 20%, 2차 30%, 3차 50% 이렇게 역피라미드형으로 분할 매수를 합니다. 근데 저는 이마저 또 쪼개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종목에 100만 원을 투자하는 경우에 오늘 1차로 50%인 50만 원만큼 매수한다고 쳤을 때 장이 열리는 그 6시간 반 동안에도 이 50%를 10%씩 또 5번에 쪼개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특히 변동성이 심한 요즘 같은 장세에는 일일 거래 추이도 중요하거든요. 첫 번째 방법처럼 매수 비율에 차등을 두게 되면 내 판단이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리스크가 조금 높아질 수는 있지만 그만큼 이익을 더 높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방법처럼 차등 없이 일정 비율로 매수를 하면 리스크는 낮아지는 대신 그만큼 이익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장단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분할 매도 방법도 동일합니다. 적정 수익 구간에 왔을 때 조금씩 팔아주면 되는데요. 50%, 30%, 20%씩 차등을 두고 팔거나 20%씩 5번에 나눠서 일정 비율로 매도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분할 매도가 분할 매수보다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수익률이 10%, 20%씩 두 자릿수를 넘어가면 이거를 한 번에 팔아서 수익을 실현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거든요. 혹은 사람 욕심이 끝이 없어서 수익률 한 30% 넘어가면 팔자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전량 매도를 해버리거나 적정 수익 구간에 왔음에도 아예 수익을 실현하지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그 수익률이 날아가 버리는 게 한순간이라는 겁니다. 잘 오르던 주식이 주춤할 때 잠깐 조정이겠지 지켜보기만 했는데 주가가 갑자기 훅 떨어지는 바람에 매도 타이밍을 놓친 경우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한번 추세가 꺾이면 끝없이 내려갈 것 같은 공포심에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더 강해지기 때문인데요. 만약 일부라도 매도를 해뒀으면 후회가 덜했을 겁니다. 반대로 나는 이제 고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전량 매도를 했는데 야속하게도 다음날부터 주가가 더 빠르게 오르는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는 들어가지도 못하고 날아가는 주식을 그저 먼발치에서 바라보게 되죠. 그렇지만 50%만 매도를 했다면 그래도 남은 50%라도 계속 가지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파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네, 지금까지 분할 매매가 왜 중요한지, 분할 매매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죠. 지금 투자 금액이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굳이 분할 매매까지 해야 되나? 그런데 한방 투자가 습관화되면 나중에 투자 금액이 커져도 계속해서 한방 투자를 하게 되더라고요. 한번 길들인 주식 습관은 나중에 금액이 커져도 쉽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지금은 100만 원, 1000만 원이지만 향후 내 투자 금액이 1억, 10억이 됐을 때를 위한 내공 쌓기 훈련이라고 생각하시고 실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분할 매매의 모든 것 시간 마치겠습니다. 안녕!